찬송가 이백팔십육 장 찬양합니다. 이백팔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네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사도신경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상한 심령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로 쓰게 하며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더니 첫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그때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방들을 준비하라 하므로 그렇게 준비하고 성심으로 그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갖다 두고 레위 사람 고나냐가 그 일의 책임자가 되고 그의 아우 시므이는 부책임자가 되며 여히엘과 아사시야와 나핫과 아사엘과 여리못과 요사밧과 엘리엘과 이스마가야 마핫과 브나야는 고나야 그의 아우 시므이의 수하에서 보살피는 자가 되니 이는 스기야가 왕과 하나님의 전을 관리하는 아사랴가 명령한 바이며 동문지기 레위 사람 임나의 아들 고레는 즐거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맡아 여호와께 드리는 것과 모든 지성물을 나눠주며 그의 수하의 에덴과 미냐민과 예수아와 스마야와 아마랴와 스가냐는 제사장들의 성읍들에 있어서 직임을 맡아 그 형제들에게 반열대로 대소를 막론하고 나눠주되 삼 세 이상으로 족보에 기록된 남자 외에 날마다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그 반열대로 직무에 수종드는 자들에게 다 나눠주며 또 그들의 족속대로 족보에 기록된 제사장들에게 나눠주며 이십 세 이상에서 그 반열대로 직무를 맡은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또 그 족보에 기록된 온 회중의 어린 아이들, 아내들, 자녀들에게 나눠주었으니 이 회중은 성결하고 충실히 그 직분을 다한 자며 각 성읍에 등록된 사람이 있어 성읍 가까이 들에 사는 아론 자손 제사장들에게도 나눠주되 제사장들의 모든 남자와 족보에 기록된 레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더라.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며 형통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에도 말씀 앞에 나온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 유, 유월절을 지킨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전역에 퍼져 있었던 우상, 아세라, 목상, 산당, 제단을 철저하게 제거한 이후에 그들의 본성으로 돌아갔다라고 일 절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 우상들을 깨뜨리며 찍으며 제거하여 없앴다, 이렇게 강력한 언어들로 어, 그들이 우상을 배격하고 철저하게 파괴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어, 유다왕 히스기야의 이 개혁, 이것은 단순하게 외적인 예배 형식이나 어떤 건물들을 재정비하는 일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눈앞에 보이는 우상들을 제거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완전히 여호와께로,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그 변화, 삶의 급진적인 변화, 회개가 돌아서는 거잖아요. 그죠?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잠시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완전하게 돌아섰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실 돌아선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 변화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따라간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우상을 깨뜨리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지금까지 눈에 보이는 것들 사랑하고 의지하며 섬기며 살아왔는데 내 마음을 돌이켜 이제 내 마음속에 있는 우상을 제거하고 또 이제 변화하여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참된 예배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눈에 보이는 행위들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깊은 내면의 습관, 관계, 집착, 가치관, 이러한 것들, 이것들을 내가 의지적으로 이제는 결코 다시 돌아서지 않을 것을 결단하는 그러한 마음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히스기야 왕이 이 국가적인 차원에서 우상을 배척하고 척결하고 그리고 성전의 어떤 시스템 정비를 주도하였습니다.
레위 제사장들 그 반열, 그 직책을 다시 정비하고 이들이 단순하게 제사만 찬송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 히스기야는 오늘 레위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비할 뿐만 아니라 그에 필요한 제사에 필요한 경비 또 인력, 이러한 여러 가지 제반 사항들을 확창, 확충하고 충당하였다는 겁니다. 단순하게 어떤 예배의 어떤 질서 회복을 넘어서서 지속적으로 체계적으로 오늘 국가적인 이 제사의 어떤 시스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왕으로서 그 재정적인 부분, 또 그들을 헌신적인 리더십으로 그들을 이끌어냈다는 사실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질서가 있어야 되고 헌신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우리의 필요에 따라 단순하게 감정적이거나 어떤 우리의 편의에 따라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 가지고 질서 가운데 유지되고 또 성도들의 희생과 섬김과 또 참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리의 교회 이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질서와 헌신적인 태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중심의 공동체 예배를 우리가 세워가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예배가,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바른 태도와 질서 가운데 드려지고 있는지 날마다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시간과 재정을 구별하여 헌신하는 이러한 훈련도 끊임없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야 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말씀에 부합하고 있는지, 솔선수범하여서 앞에 있는 목회자는 솔선수범하고 있는지, 또 리더들은, 교회 중직자들은 헌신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것을 항상 돌아보아야 합니다. 성도들은 각자 주어진 그 역할에 맞는 헌신과 섬김이 우리 예배 가운데 잘 정착되어 있는지 돌아보아야 되는 거죠. 히스기야는 오늘 백성들에게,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그들의 몫을 공급하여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에 전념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포도주, 기름, 꿀, 밭의 소산의 첫 열매, 십일조를 풍성하게 드립니다. 그 양이 너무나도 많아 성전 곳간에 가득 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예물들은 성읍에 거주하는 자들을 포함하여 제사장과 레위인 그리고 그들의 가족들에게 공평하게 분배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하나님 중심의 예배가 공동체적 헌신과 이 체계적인 관리 위에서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자발적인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함을 드러냈고, 왕은 이 행정적인 절차, 질서를 세워가지고 그 백성들의 뜨거운 헌신이 바르게 사용될 수 있도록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공급받은 그 은혜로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율법과 예배에 더욱더 매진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모든 계층이 하나님 중심으로 질서 있게 유기적으로 연결된 예배 공동체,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을 이루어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과 자원하는 이 헌신, 드려지는 헌신, 공동체의 어떤 이 영적, 물질적 풍요가 그들의 헌신과 자원하는 수고를 통하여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재물에 대해서는 청지적, 청지기로서의 책임감을 느껴야 되고, 교회의 사역과 영적 지도자들을 우리가 지원하고 있다, 이 일에 내가 기쁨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헌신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기꺼이 드리잖아요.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는 믿음의 통로로 여러분들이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물질적인 복, 이것은 투명하고 공정하며 질서 있는 시스템을 통하여서 모두에게 또한 구성원에게 합당하게 분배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의 헌금, 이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투명하게 공정하게 관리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항상 보는 거죠. 지켜보는 거죠. 아, 참 교회가 투명하구나. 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물질이 흘러가고 있구나. 동시에 여러분 성, 앞에 있는 사역자들 또 중직자들은 아, 우리 중부교회 성도들이 참 기꺼이 헌신하고 또 열심을 다해 믿음 생활을 하고 있구나. 그것을 느낀다면 앞에 있는 사람들은 더 기꺼이 말씀과 기도, 또 여러분들을 위한 기도, 영혼 돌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완수한 후에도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의롭고 진실하게 유다 전역을 다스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세상이 말하는 형통은 환경이나 조건에 좌우되지만 오늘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하나님을 향한 중심과 순종적인 삶의 태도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현대에는 건물의 크기, 그죠? 교인의 숫자, 교회 리더십에 현대교회는 박수치지만, 그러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정의와 진실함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하는 그 마음에 진정한 하나님의 형통과 하나님의 시선이 머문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행하는 헌신의 자리, 관계, 또 사역, 이 모든 일에서 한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고 있는지 우리가 스스로 돌아보아야 됩니다. 오늘 내가 예배와 기도 생활뿐만 아니라 가정과 직장에서 진실하고 또 성실한 행동의, 행동으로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형통이 하루아침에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우리 신앙의 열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매일의 경건, 기도, 말씀, 예배 훈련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삶을 살고자 또 힘써 노력하는 우리 중부교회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히스기야 왕의 종교개혁, 예배 질서 회복, 이 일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 성도들과 우리 교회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과거에 죄된 습성과 잘못된 모습들을 끊어내고 이제 예배를 세우고 또 섬기는 공동체의 회복의 문화가 하나님, 저희 원주 중부교회도 늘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체계적인 시스템과 관리를 통하여서 투명하고 공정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인정받으며 또 하나님 아버지 동시에 영혼을 돌보는 일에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진정으로 우리의 영적인 훈련을 통한 주님이 주시는 형통의 은혜의 기쁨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 있음을 기억하며 코람데오 정신으로 날마다 진실하며 성실하고 또 순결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두 손 높이 들어 하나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며 오늘도 주님 주시는 은혜와 기쁨이 오늘 예배 가운데, 주일 예배 가운데 넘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크고 놀라운 은혜의 사랑, 하나님 저희들 기억합니다. 주여, 하나님 저희들 우리의 삶의 개혁, 예배 개혁, 또 공동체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 가운데 하나님 오늘 히스기야 왕의 종교개혁을 본받아 하나님 저희들 삶에 아버지 다시 회복을 바라며 다시 돌아설 수 있는 믿음의 담대함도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저희들 주님 앞에서 아버지 순결하며 정직하여 힘쓰며 하나님 아버지 은혜 주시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